신약성경 삼백십육 페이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봉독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옛날에 우리나라 국력이 약했을 때에 중국의 지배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때 중국서 우리나라에 사신이라고 보내면 나라 전체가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들의 요구가 상상을 초월할 때도 있고 또 우리 나라를 무시하는, 멸시하는 그런 일들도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 번은 사신이 와서 나라 임금과 신하들 모인 자리에서 내가 말 두 피를 끌고 왔는데 하나는 어미고 하나는 자식이다. 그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우리 나라 사람들을 말하자면 좀 무시하고 무식한 이제 그런 나라들로 내려다보면서 시험을 해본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궁중에 임금도 그렇고 신하들도 그렇고 당황스럽게 된 겁니다. 그래 한 신하가 집에 와서 고민을 하고 있으니까 그 어머니가 아들에게 물어봅니다. 무슨 일로 그렇게 걱정을 하는가 했더니 중국에서 온 사신이 말 두 피를 끌고 와서 어느 게 어민지 어느 게 새끼인지 구별을 해내라는 겁니다.
그러자 <clears throat> 어머니가 그 아들에게 대신에게 하는 말이, 두 말을 끌어다가 똑같이 한 자리에 모아놓고 먹이를 주면 먼저 먹는 말이 새끼 말이고 나중 먹는 말이 어미 말이다. 그래서 이 대신이 어머니가 일러준 지혜를 가지고 그 이튿날 궁중에 들어가서 그 사신들 앞에 대답을 했더니 조선 땅에도 이런 지혜를 가진 대신이 있단 말이냐 하고 조선 왕궁의 대신들과 왕을 무시했던 마음을 그들이 다시 돌이켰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요즘 시대에 지식으로 말하면 어떤 부모가 자식을 따라갈 수 있고 자식보다 더 나은 지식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식이 부모를 따를 수 없는 것이 바로 곧 사랑입니다. 인간의 마음입니다. 인간의 감정입니다. 인간의 어찌 보면 내적인 지능, 어, 감성의 지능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이 시대를 사는 사람들이 지식이 최고라고 자칭하다 보니까 이제는 기계로 만들어진 에이아이가 사람들의 지식을 추월하는, 초월하는 그런 시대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어찌 보면 사람이 짐승, 아니, 기계만도 못한 그런 시대가 되지 않았나 그렇습니다만은, 그런데 사람의 가치는 물론 지식에 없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더 중요한 건 가슴이고 사랑인 것을 우리가 이 가정의 달을 지내면서 잊지 말아야 됩니다. 뭐 옛날부터 자녀들을 가르치기 위한 여러 가지 얘기가 참으로 많습니다만은 뭐 흔히 학자들 이런 얘기합니다. 옛날부터 전해오는 얘기 중에 우렁이는 새끼를 낳으면 그 새끼들이 어미를 다 파먹으면서 성장해서 새끼들이 자립할 때쯤 되면 어미는 껍데기만 남아 이미 존재가 없어지고 껍데기만 굴러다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렁이 새끼는 자립할 때까지 어미를 다 파먹고 나서야 비로소 어미 존재가 없어진 다음에 자립하기 시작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또 하나는 가물치입니다. 가물치가 새끼를 낳을 때쯤이면 온 영양분이 다 새끼에게 가버려서 눈도 멀고 앞도 보이질 않고 움직이고 다닐 수도 없는 지경이 된답니다. 그러면 그 새끼들이 끊임없이 어미 입으로 들어가서 어미의 영양 보충을 시켜주게 된답니다. 그래 어미가 눈을 뜨게 되고 움직이게 될 때쯤이면 새끼가 십분의 일밖에 안 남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가물치 하면은 효심의 상징으로 가르쳤고, 우렁이 하면은 불효 자식의 모형으로 우리 조상들이 가르쳐 왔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이 사람의 육신의 몸도 지으셨고 또 사람이 살아갈 수 있도록 자연의 모든 조건을 다 만들어 주셨지만 가장 중요한 것, 소중한 것, 그게 바로 뭔가 하면 생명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계명을 다시 돌아가 보게 되면 십계명 중에 첫 번째가 제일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네게 두지 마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물질도 필요하고 또 우리가 필요하면서 여러 가지 사회적인 여건도 필요하지만, 그러나 거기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근원이신, 우리 삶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잊지 말고 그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야 된다. 사람이 살다 보면 물질의 마음을 뺏기고 조건의 환경에 마음을 뺏기지만, 그럴 때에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 공경하는 신앙을 버리고 물질을 따라가서도 안 되고 환경과 조건을 따라가서도 안 된다. 그 계명을 가르쳐 주신 겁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고 모든 창조의 근원 되시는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제이의 계명은 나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나를 직접 나를 섬기고 공경할 일이지 나 대신 다른 우상을 만들어 놓고 나라고 섬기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신 내용을 다시 돌이켜 생각해 보면 나를 우상처럼 섬기지 말아라. 우리가 오늘도 부모 섬김에 있어서 조상 섬기듯 하지 말아라. 일 년의 제사 때, 뭐 명절 때만 제사 지내던 그것처럼 부모를 섬기지 말아라. 때만 찾는 부모 그렇게 섬기지 말아라. 왜? 부모는 살아있는 분이고 부모는 생명을 가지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다, 존경이다, 공경이다, 뜨거운 마음이다. 외식과 형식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말아라. 그런 뜻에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고, 오늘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공경할 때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절간에 가거나 아니면 다른 종교의 행사에 가게 되면 예의만 갖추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 마음을 쏟지 않는 신앙은, 마음을 쏟아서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는, 마음으로 섬기지 않는 그런 신앙은 하나님께서 받지도 않으시고, 하나님은 오히려 그런 예배나 그런 신앙을 분노하시고 슬퍼하시고 싫어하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신이신데 성경을 통해 보면 희로애락을 가지신 분, 기쁨도 있으시고 즐거움도 하시고 또 그런가 하면은 분노하기도 하시고 기뻐하기도 하시는, 사람에게 주신 마음이나 다를 바 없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하나님도 기분 나쁘실 때가 있고, 하나님도 기분 좋으실 때가 있고, 하나님도 기뻐하실 때가 있고, 하나님도 분노하실 때가 있다. 성경의 기록을 보면은 그렇습니다. 분노하시고 슬퍼하시고 탄식하시고 또 때로는 기뻐하기도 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공경함에 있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사신 하나님을 산 부모를 섬기는 것처럼 섬겨야 된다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교훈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종교와 우리 교회를 비교해 놓고 보게 되면 세상의 종교는 사람이 신을 위해서 헌신하는 겁니다. 신을 위해서 희생하는 겁니다. 신을 위해서 죽기도 하는 겁니다. 제물 되는 겁니다. 그게 세상 종교입니다. 신을 위해서 신을 섬기느라고 어, 사람이 제물되고 종이 되고 노예가 되는 곳이 세상 종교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 교회는, 기독교회는 하나님이 사람의 양육자가 되시고 보호자가 되시고 인도자가 되시고 헌신자가 되시고 희생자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가운데 나 내 몸을 너희를 위해 주러 왔다. 나는 너희를 섬기러 왔다. 마지막까지 너희를 섬기기 위해서 십자가로 나아간다. 너희 죄값을 주인이 잘한 것만 섬기는 게 아니에요. 보상을 바라고 주인을 섬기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주인의 죄값도 치르기 위해서 희생된다면 그보다 더 큰 종의 영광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우리 죄인들을 주인처럼 섬기기 위해서 주인의 종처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주인을 위해 죽는 종처럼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죄값을 치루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그래서 사랑의 종교, 섬김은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성경을 통해 보면 신앙인들 가운데 네 종류로 구분할 수 있는데, 하나는 굴종입니다. 노예가 능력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주인에게 따르는 것 굴종입니다. 그 다음에 복종입니다. 주인이니까, 엄한 주인이니까 두려워서 그 다음에 그 말대로 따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순종입니다. 내 마음에 맞지 않아도 명령이니까 따르는 겁니다. 이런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공경해서는 안 됩니다. 굴종하는 신앙, 복종하는 신앙, 순종하는 신앙의 자세로 하나님을 공경해서 안 되고 부모도 그렇게 섬겨서는 안 된다. 그럼 어떻게 섬겨야 되나? 내 하나님을 공경하고 내 부모를 공경하고, 공경입니다.
우리가 현대 교회들이 많이 쓰는 말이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또 이웃을 사랑합니다. 뭐 자식을 사랑합니다. 부모를 사랑합니다. 하지만 그런데 그 사랑 안에 차이는 대단합니다. 공경하는 마음이 들어가야 됩니다. 섬기는 마음이 들어가야 됩니다. 공경의 신앙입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신앙이 바로 공경의 신앙입니다. 받들어 섬기는, 높여 섬기는 그런 신앙으로 하나님을 공경해야 된다는 겁니다. 루터는 우리 살아가는 신앙인들에게는 네 종류의 부모가 있다, 그렇게 말했어요. 첫째로는 나를 낳아준 부모, 나를 키워준 부모, 나를 지극히 세상 누구보다 더 사랑해주는 부모가 첫 번째 부모요. 두 번째, 첫 번째는 가정의 부모가 첫 번째 부모요. 두 번째는 사회적 부모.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 모여 사는 곳이라 거기에 부모가 있다. 사회적 부모가 누군가 하면 나라의 왕이요 권세자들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들도 섬겨야 된다. 그들도 따라야 된다. 뭐 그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는 학교의 부모입니다. 내게 많은 지식을 가르쳐주고 삶의 원리를, 이유를, 목적을, 어, 현실을 가르쳐주는 그런 학교의 스승이 세 번째 부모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부모는 성직자입니다. 교회에 세워진 성직자들, 하나님의 대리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그림자. 사실 성직자가 교회에서 존경을 받고 합니다마는 목사로서 교회에서 존경을 받지만 사실 알고 보면 그림자에 불과한 겁니다. 실체는 하나님이십니다. 예, 그래서 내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 마르틴 루터가 가르쳐 교훈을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어버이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 하나님의 대리자가 어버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옛날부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자는 약해도 어머니는 강하다. 제가 어렸을 때 시골 살면서 어미의 강함을 여러 번 목격한 기억이 있습니다. 이맘때에 이맘때에 산에 가게 되면 새들이 그 근방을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 새 두 마리가 번갈아 가면서 내 앞길을 막습니다. 심지어는 가까이 가면 갈수록, 제 집이 있는 곳을 가까이 가면 갈수록 내 머리채까지 막 발로 할퀴고 지나갑니다. 그건 목숨을 내건 공격입니다. 왜요? 거기 집이 있고 알이 있고 새끼가 있기 때문에 참 어미는 강합니다. 우리가 짐승의 세계를 놓고 봐도 이 짐승들이 먹잇감으로 삼는 이제 그런 짐승이 있지 않습니까? 사자에게는 못 당할 짐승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새끼 딸린 어미가 있는 곳은 접근하다가 슬그머니 물러나 갑니다. 왜? 어머니의 그 경계가, 반항이 감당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어미는 어미 이상, 그 새나 짐승 자기 자신 이상의 힘을 발휘합니다. 저도 어려서 자라면서 기억에 남는 거는 그 육이오 사변 전쟁 때 폭격할 때 본인 이상의 힘을 발휘한 어머니의 사랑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폭격이 막, 에, 폭격을 할 때 논두렁 밑에 나를 엎어놓고 그 위에 엎드려서 소리를 치십니다. 에, 그러니까 나는 죽어도 자식은 살려야 되겠다는 그런 거 아닙니까? 대개 보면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짐승들이 있는 곳에 사나운 짐승이 나타나면 제 도망가는데, 그런데 어미는 다른 짐승과 달리 새끼 보호부터 합니다. 그게 어미의 특징입니다. 왜? 사랑은 강하고 능한 힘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오늘도 그렇습니다. 사랑의 힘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은 없습니다. 원자폭탄, 수소폭탄, 뭐 상상을 초월하는 무기가 지금도 만들어지고 있고 사용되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볼 때 사랑은 절, 결코 능가하지 못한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옛날에 한 나환자촌에 가서 평생을 헌신한 분 손양원 목사님에 대한 책을 쓰고, 그리고 그 제목을 사랑의 원자탄, 원자탄을 능가하는 사랑, 그런 뜻이겠죠. 예, 그런 뜻으로 어, 책을 써낸 책이 있습니다만, 사람에게 주신 능력 중에, 힘 중에 사람들은 그럽니다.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의 능력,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신 예수님의 능력, 문둥병자를 깨끗게 하신 예수님의 능력. 그러나 예수님에 대해서 연구해 본 학자들 하는 얘기가 가장 예수님에게 있어서 크신 능력은 사랑이다. 왜? 자신을 제물로 바치시는, 죄값을 치르게 하시는 사랑의 길로 나아가신 그 길을 누구든 못 가는 길입니다. 그 치욕과 굴욕을 감당하면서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죄값을 치르신 사랑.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이 자식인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인 인간을, 자식을 얼마나 어떻게 사랑하시나를 보여준, 보여주신 그 내용이 십자가의 예수님 모습이고, 또 하나 아들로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에게 최고의 사랑을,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를 삭이실 수 있도록 사람의 죄값을 치르신 하나님께 제물 되신 아들의 사랑, 이루어진 곳이 바로 십자가다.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사랑의 계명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 평생에 하나님과 그리고 가정의 식구들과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거룩한 주일의 의미가 우리 마음에 새겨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가르쳐 주시오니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부어주신 사랑이 식어내리지 않도록 주의 영이 우리를 늘 깨워주시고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십자가에서 못 박혀 제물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를 세상 끝날까지 영원토록 사랑하시기 위하여 독생자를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시고 만극하신 사랑과 우리 속에 사랑이 되셔서 감화 감동케 하시고 위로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일으켜 이끌어 주시는 성령님의 능력의 은총이 사랑하는 자녀들 생각, 마음, 영과 육, 머리 위에 사는 생활, 가정, 일터, 경영, 그리고 온 교회 중에 넘치고 넘치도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